아, 원래 핸드폰 옮겨 올려놓는 데가 있는데. 응? 하고 천에 눌러. 하고 한 번 더 켜. 두 번 땅땅. 그리고 화면 꺼진 상태에서도 그냥 두 번 누르면은 바로 쓸 수 있어.
응.
굳이 화면 안 켜도 돼.
오. 오. 뭐야?
N.
여기 일본 아니야? 봐봐. 2번? 반대. 저쪽이잖아. 나가.
나카츠.
얼굴이 좀 부었다, 근데. 맞아?
얼굴 상태가 어제랑 다른데 왜 이렇게 뚱뚱해졌어?
분명 많이 걸었는데 말이야. <laughs> 아, 빨리 맥주 마시고 싶다. 모닝 맥주.
모맹, 모맹.
모맹.
구 있다, 구. 구도 뭐, 하는 거 아니야?
지우?
구. 지유가 구야? 저게 지유야? 구 아니야?
이구.
구 아니야?
야, 3층이래.
지유라고 읽는 거야?
오, 오.
가볼래? 그래, 가보자.
쇼핑 하겠는데? 아니면 이따가 밥 먹고 와서 다시 와가지고.
밥 먹고, 밥 먹고. 지금은 약간 위치만 좀 확인하자.
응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반갑다. 한국에도 있는 거.
아, 나 크리스피 크림 진짜 좋아하는데.
어, 너 살찌는 거 엄청 좋아하네?
크리스피 크림 생각보다 잘 안 찌거든?
어, 그래?
오리지널?
몰랐다. 약간 거기 같다. 꼭 지하가 나 후쿠오카에서 간대.
아, 나 어디 말하는지 알 것 같아.
그 백화점 같은데 그 지하에서 나 그거 먹었거든.
지하 이런 데.
함박 스테이크 같은 거?
어, 맛있었어?
응, 나 맛있게 먹었어. 박보영. 어, 한때 박보영 소리 듣지 않았어?
자주 들어. 자주 들어. 익숙한 일이야.
<laughs> 나대네. <laughs> 사과. 사과 비싸다.
아, 비싸? 참이슬? 다 팔지, 이제.
생각보다 싸다?
아, 근데 자두도 있어? 참이슬이?
그런가 봐. 스모모야? 자두가?
다 생각난가 봐. 뭐 먹어?
링크 우메다라는 곳이거든? 지금 우리가 현위치가 여기야. 지하 1층. 지유랑 이런 데는 고급 브랜드가 아니니까 요런 데 있나 봐, 그치?
백화점에 안 있고?
어. 백화점은 그런.
밖에 나가보자.
그래? 일단 1층으로 올라가자. 이거 이런 게 있어? 기프트 해가지고. 일단 밥을 먹고 나중에 구경하자. 응.
이제 눈 감았다 뜨면 가는 날일걸? 그치?
아, 그러지 마. 나 안 가고 싶어.
후쿠오카가
지도 켜주세요. 비 별로 안 오네?
여기 저 사이 골목으로 가야 되나?
비둘기는 어딜 가나 있구나.
아, 이 냄새 너무 좋아. 이 족발거리 들어가면 나는
얜 피하지도 않네. 피하지도 않아. 아, 맞아. 뉴 베이브. 헤레라고 하나?
히레라고 하는데?
히는 이건데? 이거 헨데?
그래? 히레라고 하지 않나? 히레카츠라고 하지 않아?
그치? 응.
여기 이름이 뭐라고?
뉴 베이브 도요사키점. 원래 뉴 베이브라는 데가 따로 또 있거든, 본점이. 근데 여긴 도요사키점이야.
몰라.
ますかね。
はい、ハトリで。
羽鳥様、どうぞ。
これ2つとメンチカツも。はい。
わさび、ソルト。このスペース、とんかつソース。
밥, 미소시루, 돈까스.
나 먹는다.
어, 먹어. 멘치카. 맛있다. 야, 빨리 먹어봐. 진짜 미쳤다. 와. 뭐지?
リップロオッケー。
미끄러. 그 제품이 어딨지?
ちょっと待っててください。
나 지금 황당해. 왜 여기 앉아서 기다리래? 그냥 구매를 안 못해?
바쁘게 뛰어다니네, 청년이.
구매를 이렇게 해. 너무 정중한 거 아니야? 뭐 대단한 거 산다고?
<laughs> 근데 립글로즈 하나 사는데 너무 과한 서비스이긴 하다.
어.
너무 부담스럽다, 그치?
아, 너무 부담스러워.
待ってて。
<laughs> 앉아있으라고. 너무 과한 서비스긴 하다. 이거는 좀 약간 비효율적이지 않아?
응.
한국도 이래?
진짜 뼛속까지 한국인 맞나 봐.
<laughs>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.
너무 느려.
너무 느려?
내 카드 들고 튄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이 정도면. 언제 일어날 수 있는 거야?
못 일어나. 뭐, 큰 일어나면 큰일 나. 절대 못 일어나게 하잖아. 너무 치사하다. 나 안 산다고 나는 의자도 안 주는 거야? <laughs> 졸라 치사하다. <laughs>
립글로즈 사는데 2만 원 쇼핑했어.
디올이다, 디올. 이거 당근에 팔아. 디올 쇼핑백.
<laughs>
당근에 5,000원에 팔아. <laughs> 아, 재밌었다.
맛있어?
응. 맛있어. 아까 마신 사케 진짜 맛있었다. 처음에 마신 거.
두 번째 거는 너무 셌어.
좀 셌지? 아저씨가 세다고 하면서 줬어.
아, 그래? <laughs> 나 못 알아들으니까 뭐네, 그 속이 쫙 됐어.
장난 아니지?
어.
근데 첫 번째 거 진짜 맛있었지?
어.
근데 얇으니까 진짜 맛있지?
나 이거 잔 사놓고 싶다. 이래. 잔 사놓고.
그러니까. 얘네 다니는 너무 좋아.
근데 유리야?
먹어보면 아니야? 씹어 먹어봐.
플라스틱은 아닌 것 같은데?
玉ねぎの水餃子でございます。味しっかりついておりますので、タレはお好みでご利用ください。
어? 연기나?
스푼 없나?
응?
스푼은 없네.
응?
스푼은 없네.
스푼이 뭐가 필요해? 네.
鹿児島県産の黒酢を使いました水晶餃子でございます。
귀여워.
こちらもタレ。
불만두. 生一つお水ください。
入ってますか？
와, 거품 쩔.
나 찍어줘.
어, 술이랑 같이 찍어줄까? 아, 근데 사생활 보호 필름 진짜. 사생활도 없는 게. 아, 안 보여서, 씨. 누를 수가 없어.
사진은 뭐야? 안 보이네?
안 보인다고, 혼자서.
얘 난리 났는데?
왜 이러냐?
5만 원 아니면 6만 원이야, 이마트에서.
한국에서?
나 며칠 전에 홈플러스 갔는데 나는 이거 좋아해.
맛있어?
이게 왜 좋아했냐면 이게 싼데 하이볼만 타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?
어, 응.
이게 딱 내 스타일이야, 하이볼 타 먹었을 때.
네? 나 빨리.
벌번 위스키가 하이볼 타 먹을 때 제일 맛있단 말이야. 더블 블랙도 싸네. 이거 한국에서 이거 5만 원대인데. 차이 많이 나네. 더블 블랙 5, 6만 원인데.
거기다가 tax free. 너 이거 tax free 그럼 이걸 사, 차라리.
아, 그럴까?
어. 지금 환율도 싸겠다. 더 싼 거야.
아, 나 블루 살래.
에비스초 애기. 아, 힘들다. 짐 봐.
나 알아서 술밖에 안 샀네.
야, 나도 술밖에 안 샀어.
이게 다 술이라니.
<laughs> 아,
이게 다 술이라니.
야, 이게 웬일이야, 술이 뭐. 뭔 일이야.
나 이제 쇼핑 금지.
쇼핑 금지래.
쇼핑 금지. 살려줘라. <laughs> 진짜 미치.
어른이면 참아야지. 나 택시가 자동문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. 타파 소스다 타파.
はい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 아, 어우, 으, 아.
잘 참았다. 나 잘 참았다. 나 어른이야.
<laughs>
가야 돼. 여기 술도 다 있네.
와, 산토리.
호세쿠엘보도 있다.
어?
호세쿠엘보.
유명해?
테킬라. 엄마가 껴줘. 대박.
알아서 꽂아.
이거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?
한 번 더.
아우, 힘들게 올라왔다. 그만. 됐다. 우와.
대박이지?
우리 회사하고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. 호텔 위에서 말고, 그치?
응.
왜 여기 앉아? 우리 짐은 저기 있는데? 뭐 하는 거야? 왜 이래?
미안.
우리 짐은 여기 있는데 왜 저기 앉으려고 하는 거야?
나도 글렀다.
<laughs> 진짜 황당. 이렇게 핸드폰 새로 산 190만 원짜리 이렇게.
가격 그만 얘기해라, 진짜. 어, 저거. 저거는 바닐라잖아. 바닐라 별로. 조금만, 조금만. 여긴 또 왜 이렇게 걸어?
그러네. 이게 완전
아, 돌겠네, 진짜. 아, 좌측 통행이야, 우측 통행이야. 나 그게, 여기가 한국의 힙지로 같은 약간 망원시장 느낌이다. 어? 귤 하나 먹어볼래? 왜 동전 있는데? 두 개 살까?
한 개만 사. 난 안 먹어. 한 알만 먹어보고 볼래. 아, 왜 이렇게 웃기냐?
21.
맛있어, 맛있어.
음!
달아. 진짜 맛있다.
음!
너 먹을래? 근데 엄청 비싼 거 아니야?
이거만 20.
이거?
어.
19만 원인데?
어.
이게 맞아? 이 가격이 맞아?
어.
이건 시가인가 봐, 에스퀘어 가격이.
어.
와, 단품 있지 않아?
아.
외국 같다.
150엔.
여기 가자, 여기 가자.
<laughs>
<laughs> 존나 먹자.
나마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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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5,
<laughs> 존나 먹자. 아, 근데 나 카운터
나마추, 기린 나마추 150. 아, 커피를 안 마셔. 아.
카페를 안 가. 술만 존나 마셔. 눈 떴을 때부터 감기 직전까지 술만 마셔.
아.
진짜 술만 먹으러 왔다, 이게. 목표가 확실하잖아. 우리는 술이잖아, 목표가.
야, 그래도 커피 한 잔은 때려야지. 여기는 근데 왜 이렇게 서서 마시는 데가 많아?
아, 아마 가게도 좁고 해서 이제 사람 많이, 좁은 가게에 사람 많이 들어갈 수 있게끔.
아. 아. 와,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계속 서서 다 먹냐?
다리
잘 못 가요.
잘 못 간대. <laughs> 이제 좀 현지인 느낌 난다잉? <laughs> 좋아, 좋아. 아, 몰랐을 거야. 계속 저기만 직진해서 갔겠지.
그래, 저 시장만 몇 번 갔겠네, 저기.
그 큰 거는 필요도 없어.
아, 진짜요?
그냥 그 등불만 있으면 돼. 아, 뭐야, 소맥 뭔데?
소맥이 있어?
生ビール
生ビール。生。
とりあえず生2つと、2つ。
2つですか？
カシスソーダ。
カシスソーダ。
はい。とりあえず以上で。가게를 잘못 온 것 같아요. <laughs> 메뉴가 별로 없어요.
쫄어.
여기 맥주도 맛없다, 여기.
바로
우롱차.
何なんでめちゃくちゃ気持ち悪いんだよ。
진한 거, 연한 거.
진하지?
진한 거.
진한 거.
<laughs>
ハイボール。何食べた？なんか食べた？おにぎりを食べたよ。おにぎり食べた。
오니기리? QR로 주문을 해.
トレディショナル？
신기하네.
ようこそ。감사합니다. 이거? 別になんかお腹空いてじゃないから。あ、お腹空いてない。맛있어?
맛있다.
ウーロン茶美味しいですか？
美味しい美味しい。
あれ、ハチコイの女だな。
주인공.
주인공이 뭐지? なんだっけな。
에?
え、焼くんだよね。구워 먹어야 될 것 같아. 안신성.
그치. 일본에서는 이름을 안 부르고 성을 부른대.
좀 많이 친해지거나 아니면 좀 약간 애인
친애한 이름. 나 엄청 잘 알지.
얼마 나왔어?
할 수 있어요?
별로 안 나왔어. 오케이.
아, 에이.
아니야. 에이, 아니야.
아니요, 저 있어요.
다음에.
먹었습니다.
아, 너무狭い。
多分
これ立ち飲み屋です。
立ち飲みやだ。やだやだやだ。うん。 <laughs> 立ち飲みはダメダメダメ。もうおばさんだからダメ。
いや、おばさんさ、やっぱ早く決めてきた方がよかったよ。王将
이건 뭐야?
중국집이에요.
아, 중국집?
有名だよ。
有名?
유명하다고?
これ有名なの?
有名有名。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중국집이래.
어, 진짜? 체인점이에요?
체인점 엄청 많아요.
<laughs> でも大丈夫、大丈夫です。おばさん、おばさんいける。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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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おばさんいける。
아, あれ?
大丈夫?元気が悪い?
오바상 大丈夫ですか?
응, 生。
에? 예.
생 닭가슴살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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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에, 오마, 오마.
맛있어요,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無料あ、盛り合わせあるって。
盛り合わせいいじゃん。
盛り合わせにしようだって。
그래, 그래.
え、すごいね。これめっちゃ綺麗。ジェミこれ好きじゃない多分。
これドリンク
中の生2つと生ビール中が2つ。ピーチウーロン。ピーチウーロン。
오코노미야끼.
오코노미야키.
순간 여기 벨 누를 뻔했어. 벨 있으면. 한국처럼.
벨 없죠? 없는 거죠, 여기?
어, 없어. 없는 거저래.
사람, 아, 있네?
어?
이거 벨, 이거 벨 아닌가요?
있어. 대박.
아, 벨이네. <laughs>
에? 술 마셔야지.
이게 정상이에요.
나 안 졸려. 중앙 검색대가.
とりあえず以上で。
하나, 둘, 셋, 짠.
말도 안 했는데.
와.
알았어.
와.
아니, 말도 안 했는데 나가가지고 미쳐가지고 짜냈어.
빨리 여기서 오코노미야끼를 딱 해줘야 돼.
예?
뭐지?
탄조비다, 탄조비.
아니요, 그냥 잘못 누른 것 같아요.
한국문화 자체가 쉽게 하는 것 같아. 때릴까? 마요네즈야? 설탕?
아, 우리 다 볼수록 괜찮다.
그냥 치키랑 기존 개코를 하면 안 되지. 그냥 개콘을 해야지.
아, 그냥 걸어.
그냥 개콘을 해야 되지.
싫어하는데?
아니. 약간, 나 더 좋은 사람 있을 거야. 더 좋은 사람 있어요. 널린 게 남잔데.
열리.
싸가지 없어.
네.
내가 너한테 뭐 잘못했어?
아, 아닙니다.
네. 이거는 여기서 굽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갖다 주는 거구나.
그러네요.
먹어봐, 오코노미야키.
오코노미야키 食べたい.
오사카가 그거니까. 잠깐만. 너 잘 폈다?
잘 폈지?
감사합니다.
뭐지? 이거 아래야?
어, 그게 아래.
시키야, 이것도 먹어야 돼.
<laughs>
미안해.
감사합니다.
진상이야, 진상. 쟤. 뭐래?
여기 앉으래?
여기서 기다리래.
우메보시랑 이거 먹고, 또 묻는 이거 타마고야끼.
이거 먹자.
그래.
야.
그러면은 이렇게만 하자.
둘, 셋. 짠.
짠.
응.